양주시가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이십일 년 국민행복민원실로 선정되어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. 국민행복민원실은 민원실 내 외부 공간과 민원행정 운영체계 등을 심사해 우수기관을 선정하는 제도인데요. 감동행정 구현을 위해 모든 공직자가 한마음을 담아 노력해온 양주시가 이천이십일 년 국민행복민원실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며 현판식을 가졌습니다. 모든 사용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해 민원실 내부 공간을 재설계하고 노약자를 위한 직원 도움 호출벨 설치, 외국인 주민을 위한 실시간 양방향 외국어 통역기 비치, 내 마음속 친절 공무원 소개 릴레이 등 시민 중심의 민원실 공간을 설계 및 운영하며 이번 성과를 이뤘습니다. 민원실은 시민과 직접적으로 만나는 소통 창구인데요. 시민이 체감하는 실질적인 감동 행정을 보여드리기 위한 양주시의 노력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